자누 시르사사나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으십시오. 먼저 단다산으로 앉으십시오. 두 손 엉덩이 뒤에 몸통과 두 다리는 딱 직각이 되도록 합니다. 자누 시르사사나 왼발은 그대로 놓고 오른발 뒤로, 오른쪽 발이 왼쪽 넓적다리에 닿게 해서 오른쪽 무릎이 직각이 되도록 하십시오. 왼발과 두 손 엉덩이 뒤에 척추를 똑바르게 무릎 좀 더 뒤로 두 팔 쭉 뻗어 올리십시오. 발꿈치 뻗고 체중이 항상 이 두 엉덩짝 위에 쭉 뻗어서 발 잡고 천정 바라보십시오. 고개 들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왼쪽 다리 위로 엉덩이 내리십시오. 엉덩이 바닥 쪽으로 내리고 무릎도 넓적다리도 바닥에 발꿈치 쭉 펴서 발꿈치 약간 들어서 가슴 펴보십시오. 호흡 고르게 하고 엉덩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왼발 뒤축으로 쭉 뻗어보십시오. 숨 들어 마시면서 고개 들고 가슴 들고 호흡 가다듬고 잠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왼쪽 다리 위로 호흡 고르게 하면서 점점 더 내려보십시오. 발을 잡을 수 없는 사람은 이렇게 벨트를 걸고 해도 됩니다. 호흡 고르게 하면서 척추를 쭉 뻗으십시오. 엉덩이 내려 꼬리뼈 아래로 숨 들어 마시면서 고개 들고 가슴 펴고 손 놓고 두 다리 앞으로 뻗어서 다시 단다사나. 이번에는 왼쪽 다리 뒤로 보내십시오. 직각으로 만들어서 두 손 엉덩이 뒤에 정면 바라보고 가슴 펴보십시오. 숨 들어 마시면서 두 팔 천정으로 내쉬면서 발 잡고 천정 바라보십시오. 가슴 펴고 엉덩이 내리고 척추를 쭉 뻗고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오른쪽 다리 위로 호흡은 고르고 깊게 아주 편안하게 합니다. 목과 얼굴에 긴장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.
왼쪽 어깨 내리고 오른쪽이 더 들어서 가슴이 바닥과 평행이 되도록 하십시오. 숨 들어 마시면서 고개 들고 가슴 펴십시오. 좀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오른쪽 다리 위로 엉덩이 들리지 않도록 하세요. 숨 들어 마시면서 머리 들고 천정 한번 바라보고 손 놓고 다리 뻗고 사라방가사나 담요 두 장과 벨트 준비하십시오. 의자가 필요한 사람은 의자도 준비해서 머리맡에 놓고 벨트는 어깨 넓이만치 벌려서 팔꿈치에 걸고 반드시 담요 위에 들어눕습니다. 목이 담요 끝선에 정렬이 될 수 있도록 해서 머리바닥에 탄력을 이용해서 탁 엉덩이 들어야 됩니다. 무릎 세워서 발 뒤축 엉덩이 쪽에 호흡 가다듬고 내쉬면서 무릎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엉덩이 들고 손으로 등을 받치십시오. 두 다리도 천정으로 쭉 뻗으십시오. 목과 몸통이 직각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. 아옌가 요가에서는 이런 벨트나 담요를 이용함으로써 목이나 얼굴에 긴장이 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팔꿈치가 벌어지는 현상을 이 벨트가 딱 조여지면서 더 몸을 뻗을 수 있도록 합니다. 쭉 뻗어 보십시오. 발바닥도 한번 쭉 펴었다가 넓적다리 안쪽 근육에 딱 힘을 주고 오금 펴고 가슴 펴고 어깨 더 젖히고 뒤로 젖히고 팔꿈치는 더 가까이 엉덩이 잡아놓고 힘든 사람은 두 다리를 의자 위에 올려놓고 편안하게 하십시오. 자, 무릎도 붙이고 손으로 등을 단단히 받치십시오. 콧날이 똑바르게 되도록 시선은 가슴을 바라보십시오. 호흡 고르게 하고 두 다리 쭉 뻗어보십시오. 어깨 근육은 등 쪽으로 뻗어 올려줘야 됩니다.
엉덩이 더 밀어 보십시오. 목은 항상 돌아가지 않도록 똑바르게 놓아줘야 됩니다. 발꿈치 바닥에 딱 고정을 시키고 할라사나 두 다리를 머리 쪽 바닥 쪽으로 천천히 내리십시오. 두 발은 머리 위에 정확하게 놓여져서 벨트 풀고 팔 등 쪽으로 쭉 뻗어 보십시오. 깍지 끼고 가슴 더 펴 보십시오. 머리가 돌아가지 않도록 똑바르게 놔줘야 됩니다. 호흡 고르고 편안하게 해보십시오. 얼굴 돌아가지 않도록 합니다. 엉덩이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양쪽 어깨 위에 딱 체중이 실려져야 됩니다. 두 손을 또 다시 등 받치십시오. 자, 내립니다. 천천히 등 내리고 엉덩이 내리고 두 손으로 엉덩이 감싸면서 천천히 내려보십시오. 머리가 딸려 올라오지 않도록 하고 반드시 눕습니다. 담요 한 장을 머리 뒤에 놓고 똑바로 누워서 몸이 좌우 대칭이 되도록 두 다리도 약간 벌리고 두 팔도 몸통에서 약간 떨어지게 해서 콧날을 똑바르게 세우십시오. 머리 정수리, 콧날, 쇄골 중안, 명치, 배꼽으로 연결하는 선이 똑바르게 되도록, 그래서 몸이 좌우 대칭이 되도록 해서 반듯하게 누우십시오. 어깨를 편안하게 내려놓고 턱 당기고 눈 감고 편안한 호흡하십시오. 몸의 긴장 다 풀고 먼저 두 팔다리의 긴장을 풀고 몸통에도 긴장 풀고 목과 얼굴에도 긴장을 풀어보십시오. 편안한 호흡하면서 몸의 긴장을 다 풀어봅니다. 신체 뒷부분이 바닥에 고르게 밀착이 되어 있는지, 발 뒤축에도 긴장 풀고 종아리, 넓적다리, 엉덩이에도 긴장 풀고 허리, 등에도 어깨에도 긴장을 풀어서 두 팔에도 긴장을 푸십시오. 목과 얼굴에 긴장을 풀고, 자, 숨 들어 마시고 내쉬는 호흡 바라보십시오. 호흡은 고르고 일정하게 아주 편안해야 됩니다. 손바닥, 발바닥에도 긴장 풀고 이제 양미간과 두 눈동자의 긴장을 한번 풀어보십시오. 두 눈동자의 에너지를 몸속으로 가져와서 눈의 긴장을 푸십시오. 이마, 머리도 텅 비우고 생각을 일으키지 마십시오. 그냥 들어 마시고 내쉬는 호흡 바라보면서 몸의 긴장을 다 풀어봅니다. 오른쪽으로 살며시 돌아 누우세요. 무릎 꿇고 앞을 바라보십시오. 두 손 넓적다리에 올리고 시선은 1.5m 전방 바닥에 놓고 호흡 고르게 해보십니다. 어깨 펴고 두 손 가슴에 합장하고.